이 퀵스타를 통해서 물건을 산다고 가정을 하죠. 여기 처음에 자가소비 홈쇼핑을 했습니다. 그래서 20만 쓴다고 그러면 20만 하면 테이블에 의하면 3%를 적립받습니다. 그럼 통장에 6,000원을 적립받을 수 있죠. 써보니까 좋아서 주변에 얘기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그 중에 A, B, C, D, E, F 6명이 <coughs> 내 말을 믿고 각자 홈쇼핑을 했다고 가정을 하죠. 이분들도 20만. 그러면 두 번째는 나를 포함해서 2, 7, 14, 140만 원입니다. 140만 원을 쓰면 테이블에 하면 9%입니다. 그럼 12만 6천 원이 되죠. 이 12만 6천 원을 이 7가정한테 나눠주는데 여러분들의 몫은 이분들의 몫을 다 빼줘야죠. 이분들은 역시 20만씩 자가소비하니까 3%입니다. 그럼 6천 원이죠. 2, 3은 6, 6천 원씩 받는 소비자들이 A, B, C, D, E, F 6그룹이니까 2, 3은 6, 6, 6, 3, 3만 6천 원이죠. 그래서 위에서 아래를 빼주면 9만 원이 남습니다. 그러면 이때 나의 수입은 바로 9만 원이 되죠. 이 9만 원이 어떤 수입인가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죠. 처음에 내가 혼자 썼을 때는 6천 원을 받습니다. 근데 주위에 6명과 같이 구매했을 때는 9만 원을 캐시백을 받습니다. 이렇게 받을 수 있는 이유가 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핸드폰 가지고 계시죠? 저는 애니콜을 쓰고 있는데 S전자에서 광고를 합니다. 유명한 탤런트나 모델을 통해서 방송을 통해서 광고를 합니다. 그러면 그 유명한 모델이나 탤런트들한테 엄청난 광고비를 주죠. 이유는 광고를 해줬기 때문에 주는 돈입니다. 근데 이 퀵스타는 누구한테 주냐 하면 광고 유통비를 절감해서 그 역할을 해준 소비자들한테 그 돈을 지불해 줍니다. 모델들한테 주는 돈이 좋은가요? 소비자들한테 되돌려주는 게 좋은가요? 당연히 소비자 입장에서는 소비자에게 되돌려주는 것이 좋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 소비자는 또 신이 나서 얘기할 거예요. 물건을 사서 써보니까 좋아요. 그래서 주변에 또 얘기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각기 4명한테 얘기했다고 가정을 하죠. 어떤 사람은 더 능력이 있어서 더 많이 하고 어떤 사람은 안 하기도 하지만 이렇게 평균적으로 4명한테 얘기했다고 가정을 하죠.
그러면 A- 해서 A를 중심으로 해서 5가정이니까 20만 원씩 자가소비해서 각자가 홈쇼핑하면 100만 원씩 쓰는 그룹이 6그룹이죠. 그러니까 600만 원에다가 내가 쓰는 20만 원이 있으니까 전체 620만 원. 620만 원이면 테이블에 의하면 15%를 적립받습니다. 15%면 캐시백 받는 게 93만 원이죠. 이 93만 원을 이 사람들한테 나눠주고 또 이분들 이하 노력품 다 빼주고 나머지를 내가 갖습니다. 그러면 이분들은 100만 원씩 쓰는 소비자들이기 때문에 100만 원이면 테이블에 의하면 바로 6%죠. 6가구가 있으니까 6, 6에 36, 36만 원이죠. 그래서 위에서 아래를 빼주면 남는 돈이 57만 원이 남습니다. 이 57만 원이 바로 나의 통장에 들어가게 되는 거죠. 이렇게만 해도 이 수입이 굉장히 커지는 수입이죠. 한 단계만 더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분이 또 물건 써보고 좋으니까 또 몇 명한테 얘기했는데 나중에 했기 때문에 두 명한테만 얘기했다고 가정을 하죠. 물론 아까와 마찬가지로 어떤 사람은 더 열심히 하고 어떤 사람은 안 하기도 하고 별의별 사람들이 다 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물건이 좋고 생필품이고 안 할 이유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했다고 가정을 하죠. 그러면 이분을 중심으로 해서 13가구가 물건을 쓰고 각기 20만 원씩 홈쇼핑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260만 원씩 쓰는 소비자 그룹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룹이 생긴 거죠. 전체 합하니까 1580만입니다. 1580만, 1000만이 나오면 테이블에 하면 21%. 그럼 얼마가 나오죠? 여기서 나의 몫을 계산하려면 이분들 이하 260만 원씩 쓰는 소비자 그룹들한테 캐시백을 해줘야죠. 260만 원씩 쓰는 소비자들은 12%죠. 테이블에 의하면, 캐시백 테이블에 의하면 6그룹입니다. 위에서 아래를 빼주면 남는 돈이 144만 6천 원입니다. 이 144만 6천 원이 나오면 굉장한 돈이죠. 물론 이 돈이 매월 나올 수 있을까 한번 생각을 해보죠. 이 돈이 어떻게 해서 나의 통장에 들어올 수 있는가 한번 다시 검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144만 6천이 어떤 돈인가? 첫째, 이 퀵스타를 통해서 물건이 이렇게 공급이 되는데 공급되는 제품의 대부분이 생필품입니다.
이번 달에 생활비로 20만 원을 썼습니다. 다음 달에도 생활비 쓸까요? 당연히 쓰겠죠. 이 닦고 세수하고 뭐 이렇게 세제 쓰고 화장하고 이런 것 때문에 닳고 없어지기 때문에 계속 물건을 쓸 겁니다. 생필품이기 때문에 이 매출이 일어날 가능성이 크고 저 돈이 계속 나올 가능성이 큽니다. 가전제품이면 한 번 사면 5년, 10년간 사용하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들쑥날쑥하지만 생필품은 비교적 꾸준하게 소비해야 되기 때문에 지속적인 수입이 가능하다. 두 번째는 신제품이 계속 들어온다. 신제품이 계속 들어오면 20만 원씩 쓰는 소비자 그룹이 더 많이 쓸 수 있다. 더 많이 쓰면 이 143만 6천원이 더 나올 가능성이 크다. 세 번째는 회원수가 뒤로 갈수록 늘어날까요? 줄어들까요? <laughs> 이분이 홈쇼핑을 했습니다. 이분들이 각기 홈쇼핑을 해서 써보고 좋으면 누구한테 얘기할 것입니다. 이 정보를 몰랐을 때는 아무 데서나 사서 쓰지만 이 정보를 알기 시작한 부터는 회원들이 계속 늘어날 겁니다. 회원들이 당연히 늘어나면 전체 매출이 늘어나고 이 수입은 또 계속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 이유 때문에 이 144만 6천 원이 이번 달에도 나오고 다음 달에도 나오고 지속적으로 나올 가능성이 큽니다. 그러면 이 수입 자체가 바로 인세와 같은 수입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돈을 환산을 하면 나는 소비자들의 자산을 통해서 한 5억 원 정도의 자산 가치를 가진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왜냐하면 5억 원을 은행금리를 세후금리 4%도 안 되지만 4% 정도 내외를 받는다 그러면 매달 이 정도의 수입을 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이 5억 원이라는 돈을 만들기까지는 굉장한 노력이 필요할 겁니다. 한 100만 원씩 저금하는, 매달 100만 원씩 저금한다 그러면 5억 원을 모으려면 40년 이상 모아야 될 굉장히 큰 돈입니다. 반면에 이 소비자는 자기로부터 몇 사람한테 얘기를 했더니 그 사람들을 통해서 이렇게 네트워크가 확산이 돼서 이런 수입을 지속적으로 받는다 그러면 굉장히 큰 혜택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물론 이 돈을 아무나 받는가? 그렇지 않습니다. 이 돈을 제대로 받기 위해서는 첫째, 제대로 정보 전달을 해야 됩니다.
두 번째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이 홈쇼핑하는 방식으로 사람들이 받아들여야 될 것입니다. 기존에 이용하는 할인점이나 슈퍼나 이런 데서 하던 구매 습관을 고쳐서 나한테 유리한 쇼핑이 어딘가 홈쇼핑을 통해서 퀵사를 통해서 물건을 사는 습관으로 바꾸는 데는 물론 시간이 필요하고 이 제대로 정보 전달하는 게 중요합니다. 나는 몇 사람한테 얘기한 건가? 어떤 사람은 이 동그라미 수를 셉니다. 79가구입니다. 나를 포함해서. 79가구한테 얘기한 걸로 착각을 합니다. 근데 실제 나는 A, B, C, D, E, F 정확히 6사람한테 전달을 한 거고, 이 사람들은 물건을 바꿔 써보니까 좋고 이 원리를 이해한 소비자들이 또 주변에 4명한테 얘기하고 또 각기 2명한테 얘기하고, 물론 이건 이론적일 수 있지만 이런 원리에 의해서 커진다라는 거죠. 제대로 정보 전달하는 것은 내가 엉뚱한 데서 쇼핑하지 말고 단골 거래처를 정해서 거기서 홈쇼핑하고 좋으면 누구한테 알리면 그 돈을 캐시백 받을 수 있다 라는 것을 제대로 알리는 게 중요합니다. 그게 제대로 정보 전달. 그걸 시스템이라고 얘기합니다. 이 제대로 정보 전달하는 시스템을 알고 있으면 나처럼 인세와 같은 수입자가 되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얼마나 더 커질 수 있는지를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를 포함해서 1000만 점 이상 되는 나가 되면 나를 SP.